그리고 이제 질문, 좋은 질문 나와 있는데, 성격이 소심해서 전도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성격을 바꿔야 하나요? 바꾼다면 어떤 식으로 바꿔야 하나요? 성격 바꾸려고 하지 말고, 술 많이 먹으면 술 충만해지죠. 술 충만하면 말이 많아져요, 적어져요? 말이 많아지고 담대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성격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게 되도록 노력을 하세요. 오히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지면은 담대한 마음이 생기게 되고 소심한 사람도 담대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도 같은 걸 할 때 내가 소심한 성격이라 할지라도 친해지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사람에게 전도할 수, 가까운 전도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전도하기 어려우니까 근데 두세 사람 이렇게 그룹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전도하는 게 좋고, 내가 이 친구 전도하고 싶은데 나는 너무 성격이 소심하니까 그래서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몇 명 같이 모이는 식으로 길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전도할 수도 있고, 혼자 하기 힘들면 두세 사람 같이 이렇게 연합하는 것도 좋아요. 근데 소심한 거, 디모데도 소심했습니다. 근데 누구든 소심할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충만해지면은 좀 담대해지는 것이 있어요. 술 충만하면은 말이 많아집니다. 담대해지는 것처럼 성령 충만하면은 담대해지고, 그리고 왜 이게 담대해지냐 하면요, 이 성경이 믿어지면은 담대해집니다. 아세요? 약 선전하는 사람 보세요. 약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 막 얘기하게 되잖아요. 이제 어떤 사람 보면요, 뭐 몸이 안 좋아. 근데 내가 이 약을 써보니까 이게 정말 좋거든요. 그러면 약 얘기하게 돼 있다니까. 뭔가 확신이 생기면 얘기하게 돼 있거든요. 이것이 정말 절대적인 진리고 내가 확인해 보니까 이게 틀림없어요. 틀림없어. 그러면은 입이 근질근질하게 되고, 이게 너무 확실하면은 주변 사람에게 얘기를 하고 싶어지고 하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소심한 성격이면요, 이 성경을 읽지 않습니까? 꼼꼼하게 읽으면서 성경을 확인을 다 해보면, 야, 이게 진짜구나. 이게 딱 믿어지면은, 믿어지는 것은 얘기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믿는 고로 말하노라. 믿어지면은 반드시 말이 나오게 돼 있다니까요. 그럼 왜 말이 안 나오냐 하면은 소심해서 안 나오는 것보다 안 믿어지는 거예요. 확신이 딱 생기면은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인데 이거 안 받아들이면 지옥 가는 게 확실하면요, 어떻게 하든 간에 전해주려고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 그럼 어떻게 하면 충만하게 되느냐? 많이 먹으면 돼요. 술 충만하려면 술 많이 먹으면 되는 것처럼 성령 충만하려면 성령을 많이 마시면 돼요. 어떻게 마실까요? 내가 너희에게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실제로 인터넷 사이트 있잖아요. 우리 들어가서 복습을 자꾸 하고, 우리 어떤 지역교회 가보면요, 진짜 자매님들 아주 훌륭한 분들 많습니다. 그 말씀을 테이프를 갖다 놓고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들어요. 계속. 여러 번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해서 완전 체득이 되도록. 그러니까 말씀 가운데 사니까 충만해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는 말씀을 듣고 복습을 하고 완전히 그냥 내 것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말씀에 대한 확신이 생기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꾸 자꾸 충만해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입으로 자꾸 나오게 되고 소심한 성격도 바꿔지게 되고, 그리고 구원받은 무리 가운데서만 성격이 소심한 것도 바꿔집니다. 바꿔지고 용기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이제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세일즈 하는 사람들은요, 이게 자기 제품에 대해서 확신이 딱 생기게 되거든요. 확신이 생겨야만 이게 제품 잘 팔 수 있다니까요. 이거, 이거 먹으면 진짜 좋아져. 그러면요, 뭐 담대하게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에 대한 확신, 성경에 대한 확신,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